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지역 주민과 소상공인들의 경제적이고 심리적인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강원도의회 국민의힘 의원들이 코로나19 피해대책지원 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을 공동 발의했는데요. 강원도의회 국민의힘 심상화 원내대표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최근 도의회 국민의힘 의원들이 코로나19 피해대책 지원 특위 구성을 공동 발의했죠. 먼저 그 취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까요?
네, 코로나19 확산으로 이제 도민의 건강과 생활을 크게 위협하고 그 불안감이 이제 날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최근 영국에서 변종 바이러스가 발견되는 등 전 세계적으로 그 종국을 알 수 없을 정도로 도민들의 일상생활을 공포로 몰아넣고 있는데요. 정부에서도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을 강화하고 또 의료진과 민간군 등 모두가 협심하여 감염병 종식을 위해 총체적으로 지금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하에서 강원도 의회 차원에서 코로나19의 확산을 방지하고 도민 불안 해소 및 경제적 피해 최소화를 위한 강원도의회 차원의 종합적인 대책을 또 마련하고자 하는 것이고요. 또한 여기에 검역 조치 강화라든가 대응 매뉴얼 개선, 지원 방안 마련 등 근본적인 이제 감염병 관리 대책 방안을 논의하기 위하여 코로나19 피해 대책 지원 특별위원회를 구성하려는 것입니다.
네, 코로나19 극복을 위해서 집행부에서도 다각도로 노력을 해주시고 계신데 이 도의회 특위가 구성되면 구체적으로 어떤 효과가 있으리라 보십니까?
네, 특위 구성을 통해서 코로나19 대응 과정에서의 의사결정 사항이나 상임위 차원의 이견이 있을 때 조율을 하고요. 지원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신속한 추진을 도모하고 또 피해 지원 과정에서 법령상 제약이나 규제 때문에 지원을 받지 못하는 경우에 도의회 차원에서 신속히 중앙정부 또는 국회 등에 건의하고 상임위 간 이견이 있을 경우에는 특위 차원에서 신속하게 조정하여 이제 제한을 이제 풀고자 하는 것이고요.
필요하다고 생활이 위협받고 이에 대한 불안감이 점증하고 있는 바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19 대응 과정에서 나타난 그 감염병 효과적 대응을 위한 도의회 차원의 이제 제도화가 필요한 부분은 조례 입법화를 통해서 반영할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명 경제적, 사회적, 심리적 타격은 올해 더욱 확대될.
네, 그런데 도의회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이 특위 구성 결의안에 동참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안이 있으신지 어떻게 해결해 나갈 계획이신가요?
네, 이제 도의회가 여야 없이 합심하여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한 도민들의 이제 불안을 해소하고 장기적 피해를 최소화할 종합적인 대책을 이제 강구해야 할 시점이라고 이제 봅니다. 서울시의회 또 경북도의회, 제주도의회에서도 포스트 코로나 대응 특별위원회 등을 구성해서 코로나 대책 마련에 이제 돌입을 했고요. 2월 1일 국회에서는 여야 원내대표가 코로나 사태의 이제 시급성을 감안해 코로나19 대책 특위 필요성을 또한 한 번 더 강조를 했습니다.
강원도 의회에서는 이미 한 발 좀 늦었다고는 볼 수 있지만 지금이라도 빨리 코로나19 대응을 위해서 초당적으로 이제 움직여야 할 시점이라고 보고요. 이에 국민의힘은 코로나 특위 구성에 어떠한 정파적 기득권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만일 민주당 도의원들께서 따로 코로나 특위 구성 결의안 발의를 추진을 한다면 이에 협조할 의향이 있습니다. 민주당 도의원님들께서는 코로나19 특위 구성에 좀 더 대승적으로 협조해 주실 것을 이 자리를 빌어 부탁을 드립니다.
네, 초당적인 협력이 필요하다는 말씀 해주셨어요. 정말 함께 힘을 모아서 이겨나가야 할 텐데 끝으로 이 코로나19 극복을 위해서 애쓰고 있는 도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지요.
네, 존경하는 강원도민 여러분, 코로나19 확산으로 도민의 불안감이 점점 증가하고 있어서 도내 민생 경제의 근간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19 국면의 장기화로 인한 경제적, 사회적, 심리적 타격은 올해 더욱 확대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에 강원도의회에서는 특위를 중심으로 각 상임위와 긴밀히 협력하여 경제, 복지, 교육, 행정, 문화, 스포츠 등 전 분야에 걸친 코로나 피해 종합 대책을 마련하겠습니다. 사람이 살 수 있는 안전한 강원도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죠. 심상화 강원도의회 국민의힘 원내대표였습니다.